참 이쁘다. 무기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엔 어떠하든지 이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증거 없어도 음, 그대로 늘 믿으며 쉼없이 살아갈 때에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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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 버리고 음, 이 눈에 보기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음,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아무 증거 없어도 내는 어떠하든지 드른든드르른 든든든든든든든 드른드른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아무 증거 없어도 믿으며 이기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가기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가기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가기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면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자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 때 천국의 날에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그 주변 도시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 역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천사들처럼 행했고 온 마을이 성적인 죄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음 세대를 위한 본보기로 영원한 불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들어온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꿈에 의해 인도함을 받고 있으며 죄로 자신의 몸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영광스러운 천사들에 대해 나쁜 말을 해댑니다. 천사들 가운데 최고로 높은 미가엘도 이렇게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누가 모세의 시체를 가져갈 것인지 마귀와 논쟁하면서 미가엘은 마귀에게조차 욕하지 않았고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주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면서 욕을 해대고 있습니다. 조금 아는 것을 가지고 아는 척하며 말 못하는 짐승과 같이 이성이 아닌 감성, 감정과 본능으로만 판단합니다.
그들은 바로 이 그것 때문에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불행이 닥칠 것입니다. 그들은 가인이 간 길을 따라갔고 돈에 눈이 어두워 발람처럼 나쁜 일을 저질렀으며 고라처럼 하나님을 거역하였습니다. 그들은 고라처럼 죽고 말 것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나누는 귀한 만찬에 끼어든 더러운 흠집과도 같은 자들입니다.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아무도 개의치 않고 자신들의 이익을 채우기에만 급급합니다. 비 한 방울 내려주지 못하고 바람에 밀려다니는 구름같이 가을이 되어도 열매 하나 맺지 못하다가 뿌리째 뽑히는 나무같이 이들은 두 번 죽는 최후를 맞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또한 바다의 거친 파도와도 같이 거품을 뿜어내듯 자신의 부끄러움을 드러냅니다. 하늘에 헤매는 별처럼 깜깜한 어둠 속을 떠다니며 방황합니다. 아담의 칠대 후손인 에녹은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 다음같이 예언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수많은 거룩한 천사들을 거느리고 곧 오실 것이다. 오셔서 각 사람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거역한 자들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다. 그들이 저지른 악한 일들과 하나님에 대해 마음대로 떠들어댔던 죄에 대해 그들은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대해 늘 불평하고 하고 싶은 대로 악한 일을 행하고 자기 자랑을 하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칭찬할 때라곤 자기에게 유익이 있을 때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우리는 예, 하나님께서 어, 해야 할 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걸 하지 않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는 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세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 말씀과 하나님의 자녀 사람들은 에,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지 않고 내 지정의가 주님께서 원하는 대로 내 지정의를 항상 어, 이, 내 지정의대로 하지 않고 내 생각과 감정과 판단, 이런 내 생각대로 하고 내 감정대로 내 판단대로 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고 내 지정의를 항상 없애고 내리쳐서 주님 말씀에 굴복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감정과 말씀이 되도록 부단히 노력하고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야 돼요. 주님이 원하신 나라가 돼야 돼요. 주님이 예, 나에게 임하면 주님 가르쳐 주셔요. 항상. 내가 뭐 모르는 거 어때요? 핸드폰 모바일에다 대고 검색도 해보고 피씨에다가 피씨 컴퓨터에다 대고도 검색해보고 뭐 다 찾아보기도 하고 이래요. 그래서 뭐 모르는 것을 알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어, 내가 생각하고 감정이 들고 행동하는 것보다도 주님께서 원하신 생각과 그런 감정과 아, 그런 그 어, 생각과 어, 그런 정의로 그런 의지를 가지고 판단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에, 생각으로. 어? 어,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것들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 오늘 주님께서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세요. 이렇게. 예, 이 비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사실. 이 내리는 비. 아무리 돈을 많은 사람들이요, 돈을 다 태워도 하나님 앞에 어, 어떤 신 앞에 뭐 제사를 드리고 한다 해도 이 비를 그냥 주는 것이 아니에요. 예. 이, 그럼 너무 이제 많이 와가지고 그 도시화 될수록 배수로가 안 돼 있고 또 논밭이 이렇게 무성해가지고 사람이 어떤 것을 다 만든 거예요. 잘못된 것도. 그냥 하나님의 자연적인 것은 비가 다 이렇게요 많이 와도요 계곡을 따라서 다 바다로 흘러가게 만들고 주님 그러시거든. 이 사람이 항상 욕심을 내요. 예, 항상 침범하는 그런 지역도 있어. 낮아가지고. 그런데다가 욕심을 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예, 막 지하로 물이 막 스며들고 들어오고 막 그런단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절대 사람을 괴롭히려고 물을 많이 이렇게 내린 게 아니야. 이 물을요, 후보하니 땅 속에 넣어서요, 우리가 또 먹는 물도 만들어 주시고, 이게 후보간이 물이 안 오면 이 도시도 살 수가 없어요, 사실은. 예. 비가 한 달만 안 와보세요.
아주 먼지가 먼지가. 그래서 어, 잘 사는 그런 저기 구나 도시는 물 청소를 물 청소를 계속 해야 돼요. 왜? 도시를 깨끗하게 만들려고. 그 차 미엄만 해도 무시 못 하거든요. 근데 그걸 저기 뭐야 먼지를 딱 이렇게 가지고 갈 수가 없어. 그러면 이 물을 흘러보내요. 그 살수차나 물차들이 물을 그 이렇게 뿌려대. 그러면 물이요, 어, 막 가물고 막 태양볕에 막 물을 막 뿌려대면 그나마 길거리가 시원해져. 서늘해지면서 그 약간 온도 내려, 온도 차이도 내려갈 거예요. 예, 그러면서 어때요? 어, 깨끗해진단 말이에요. 그 도시가 깨끗해져. 막 물을 계속 도로에다가 막 뿌려대니까 물이 가물었을 때도 그렇게 한 데는 돈이 많은데요. 돈이. 물 쓰듯이 쓰는 거예요, 돈을. 그래야 그 도시가 돈보다 더 귀한 사람들의 생명이 깨끗해져요. 공기를 아무리 정화를 시킨다고 본체가 깨끗하면요, 깨끗해요, 다. 할렐루야. 그러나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가 하나님을 반대하고 어떤 사람 태어나가지고 어? 아주 자기의 감각이 맞는 것처럼 응? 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들이 뭔가 맞는 것처럼 살아가. 근데 그게 맞지를 않아, 사람은. 맞는 것처럼 살아가는데 맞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예. 자기가 생각하는 생각과 감정과 결단이 뭐 논리적인 것이, 판단하는 것이, 이치적인 것이 맞다고 생각해. 예, 그래 맞지를 않아요, 사람. 자기 성품과 뭐가 맞다고 생각해. 그래서 막 사람들에게요, 어, 자기 것을 막 주입시키려고 하는데 거짓이 진실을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거짓은 거짓이기 때문에 절대로 뭘 할 수가 없다니까. 할렐루야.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어? 이길 수가 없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거짓은. 있습니까? 예, 거짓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해볼 수가 없어, 거짓은. 어떻게 해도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할 수가 없어요. 거짓은. 항상, 항상 거짓이 거짓 나름대로의 그 삶에서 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들어온 사람들은 거짓적으로 살지 않고 진실로 살죠. 진리로 살아요. 진리. 아멘. 예, 진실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 진실되게. 아주 주님과 함께 에, 주님의 생각과 감정과 판단과 결단이 되게끔 우리는 살아간다는 거죠. 아멘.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아멘. 아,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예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아, 주님의 길로 우리는 살아가요. 주님이 다스린 길로 살아가요. 다른 플랫폼 갑자기 멈춰가지고 지금 그거 어, 잡으려고 아, 유튜브 말고 다른 플랫폼이 이게 이 설정하는 이 창을 갑자기 이렇게 돼서 이상하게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 뭐 몇 단계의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뭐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있는 대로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소리는 나의 이치, 나의 판단, 나의 이성이 맞다 이렇게 살아갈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주님 앞에. 주님의 판단이 맞아요. 주님의 논리가 맞고 주님의 이치가 맞는 거야. 주님의 성품이 맞는 거예요. 사람의 성품은 항상 바꿔놔 버려요. 거짓이 진실을 이기려고 해버려요. 거짓이. 거짓으로 항상 사람들을 어, 갈라놔 버려요. 음, 갑질해버려요. 갑질. 어.
할렐루야. 그래서 어, 그러한 말, 어, 그러나 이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면서 욕을 해대고 있습니다. 조금 아는 것을 가지고 아는 척하며, 조금 아는 것을 가지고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네. 조금 아는 거예요. 많이 아는 것이 아니에요. 아주 희박하게 아는 것을 가지고 어때요? 음, 아는 척을 해요. 그러면서 거짓이 진실을 이기려고 막 부단히 막, 어? 부단히 막 그렇게 해요. 이길 수가 없어요. 거짓은. 내세울 것이 없거든. 거짓으로 거짓을 계속 낳고 거짓을 하면 그 어, 부서는 망하, 망해요. 망해야 돼. 근데 안 망해요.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회단체라든지 이런 지역과 나라들이 그게 더 문제예요, 사실. 근데 주님은 다 보고 계셔. 언젠가는 주님이 진노를 하셔요, 분명히. 그 나라와 그 족속과 그 열방과 그 개인과 그 사람들은 멸망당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우린 까불면 안 돼요. 주님 앞에선 진실과 사랑과 옳은 것밖에 없어요. 예? 말씀의 순종만이 우리에겐 답이란 말이죠. 그래서 주님은 때에 따라서 이런저런 일들을 하시는데 그걸 우리가 이겨, 이겨버려요. 주님의 뜻을 이겨버려요, 항상. 예? 주님의 어떤 감동을 주면 우리는 그렇게 하고 살아야 돼요. 아. 그러면 나만 좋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좋고 주님 기뻐하시면 그 사람들에게 진정한 힘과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불의 심판이 아닌 본보기로 다 보여주셔 주님. 본때를 보여주셔. 우리는 주님이 주신 영원한 상급과 축복과 지금도 생명력을 주시고 계시고 지금도 주님은요, 심는 대로 거두게 해주세요. 분명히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심는 대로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순종하여 아, 불순종의 모든 죄를 덮어주시고 주님께 사하여 용서하여 주시고 영원한 상급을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영원한 건강을 주시고, 영원한 행복과 평안과 이루 말할 수 없는 천국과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 말로 다 할 수 없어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주실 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별볼 일이 없는 저를, 우리들을 하나님 불러주시고 주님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만 높여드려서 나는 가장 밑에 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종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게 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부활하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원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음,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어요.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늘 참 이뻐요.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요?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